이건 우리 집 뒷산에 있는 두릅 따야지. 잘 컸네. 아, 괜찮은데? 어, 내일 모레 따면 좀 그럴 것 같고. 써, 어디 보자. 아이, 좋네, 두릅. 아주 뭐 오늘은 두릅 사냥. 자, 두릅을 한번 사냥해 봅시다. 이게 참 저기랑 갖고 와서 그런데 이렇게. 아, 맛있게 됐다. 딱 좋다. 두릅. 어, 딱 좋아. 내일 모레 오면 토요일 날이나, 어휴, 저건 다 폈네. 자, 맛있겠지요. 음, 맛있겠지요. 이건 좀 따야지. 음, 딱 좋은데 조금 더 커? 올라면 이 정도는 돼야 되는데, 아씨. 예. 이 정도는 돼야. 어. 저기 있는 걸 어떻게 따나? 뭐 다 냈나? 어디 한번 보자, 보자, 보자. 깜깜해서. 아휴. 자, 땁니다. 따. 저기를 거치대를 안 갖고 와서, 아, 좀 이따 다시 보여드리고. 두릅. 아, 좋다. 좋아. 너무 좋다. 두릅이 너무 좋게 나왔어요. 이 두릅이 혈액순환에도 좋고, 뭐 당뇨에도 좋고, 혈압에도 좋고, 뭐, 뭐, 뭐냐? 항암작용이 또 그렇게 좋다네. 예? 그래서 몇 개, 몇 개가 아니라, 내년에는 이걸 증식을 시켜야 되겠어. 그래서 나도 한번 두릅 장사를 한번 해봐야지. 어. 두릅 장사를 한번 해봅시다. 나도. <clears throat> 그러면 좀 조그만데 피울 것 같아.
아, 그러면 나중에 따고. 비가 올라나 왜 이렇게 갑자기 그냥 껌껌해져. 여섯 시다. 여섯 시 조금 넘었구나. 아, 아, 조금만 갔더니 피네. 이런 건 따야 되나? 아이씨, 몰라. 이건 좀 저기 한데 내일 모레 오면 너무 크고 내일 또 와? 아씨. 그래, 내일 또 와. 내일 또 와. 그럼 되지 뭐. 아, 저건 좀 조그마하다고 생각하고. 자, 음, 좋아, 좋아. 좋았어. 그리고 아니야, 내일 따. 저기 또 내일 따. 내일, 내일. 내일. 뱀은 뭐, 뱀이 나를 물었어. 내가 뱀을 물었어. 응? 자, 어디 한번 보자. 아우, 컸네. 오가 피고, 이건. 이건 오가 피고, 이건 두릅이고. 아, 저기 건 내일 따야 되겠다. 자, 음, 저기도 나오네. 이게 더덕. 더덕도 나오고, 더덕 줄기가 많이 나오네, 지금. 옛날에 언제요? 언제 심어놓은 거야, 이거? 엄청 오래됐는데, 캐보진 않고. 자, 여기는 내일 들어와야 되겠다. 자, 안쪽에는 내일, 에, 내일 들어오고, 내일 들어올 때는 내일 들어오고, 모레 들어올 때는 모레 들어오고, 되지 뭐.
자, 여기도 이런 많이 심어놓은 데인데 하나도 안 보여. 에이씨. 아, 이건 저기네. 엄나무. 엄나무. 아직 좀 덜 폈어. 이것도 아직 조금 덜 폈어.